블렌더에서 몽환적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배경 하나 만들겠습니다. 카메라 없애고 라이트도 없애고 요거는 그냥 조그맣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조그맣게 연습한다고 치고 여기서 Subdivision Surface 약간 작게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그만 녀석으로. 오케이, 좋아요. Plane 하나 불러올게요. Plane S를 눌러서 크게 만들겠습니다. 이게 우리 지형이 되는 거고, 이게 뭔가 여러분 그 어떤 기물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 요 배경을 바꾸는 거예요. 요 배경. 요 배경을 약간 분위기를 바꿔볼게요. 창 분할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render, 이 전자레인지에 가서 이브이를 Cycles로 바꾸세요. 그리고 viewport도 맨 오른쪽 걸로 바꿀게요. 지금 빛의 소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까맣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아래를 Shader Editor로 바꾸겠습니다. Object를 world로 바꿀게요. 텍스처 하나 갖고 올게요. Sky texture. Sky texture에 있는 컬러를 백그라운드의 컬러로 착각. 자, 그럼 빛이 들어왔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 sky texture 한번 볼래요, 여러분? Sky texture로 보면 태양에 대한 얘기예요. 자, 보세요. 약간 바꿀게요. 그러면 저렇게 그림자도 바뀌죠? 이렇게. 요거는 고도예요. 고도도 바꿔볼게요. 고도를 아예 한 오백 미터로 바꿔봅시다. 이렇게요. 대단한 소프트웨어입니다. 블렌더는 참 잘 만들었어요. 오존을 조금 더 높여볼까요? 이렇게요. 자, 오존을 높이면 여러분 주위 한번 보세요. 주위가 약간 푸른빛으로 바뀌어요. 오존은 약간 푸른빛으로 바뀌는 녀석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우리는 어떤 다른 그 텍스처를 더 가져다가 넣을 거예요. 텍스처를 노이즈 텍스처 한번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백그라운드도 하나 더 갖고 올게요. 오케이. 그러니까 노이즈 텍스처를 백그라운드에다 또 입힌다는 얘기예요. 컬러를 컬러로. 근데 여기 있는 요 백그라운드하고 요거하고 같이 가면 안 돼요. 여기에는 다른 게 필요합니다. Shader. Add shader 하나 놓으세요. 자, 이렇게 갖다가 싹 넣으면 shader를 두 개를 끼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짜잔. 자, 배경이 바뀌었죠? 배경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세요. 약간 붉은빛, 노란, 초록, 파란이 들어갔어요. 요게 노이즈 텍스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인 거예요. 노이즈 텍스처가 이런 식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죠. Roughness를 제로로 바꿔버리세요.
오케이, 이런 상태를 바꿀게요. 스케일을 좀 더 올리면 색깔이 울긋불긋한 것들이 조금 더 나오죠. 오케이. 디테일도 높입시다. 오케이. Distortion도 좀 더 줄게요. 그럼 조금 더 문양이 확실하게 나오죠. 오케이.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약간 어떤 그 초현실적인 그런 느낌의 배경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확인하다가 요거를 없애세요. Overlays라는 건데 요거를 없애보세요. 그러면 최종 결과물의 그 형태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여기에다가 하나만 더 컬러 램프를 하나 넣어볼까요? 컬러 램프를 넣어서 여기는 색깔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Shift A 눌러서 Search, color ramp 갖다가 넣어보고, 컬러 램프를 갖다 넣는다는 거는 이거는 어떤 속성 두 개를 변형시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그러면 색깔이 아예 바뀌어버리죠. 흑백으로 바뀌잖아요. 이런 식으로. 색깔도 바꿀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한번 바꿔보세요. 이렇게, 이렇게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결과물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배경 처리를 조금 안 하면 밋밋해 갖고 자기가 한 게 어떻게 이렇게 뭐랄까 확 드러나는 게 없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뭔가를 분위기를 조금 바꿔주면 또 재밌는 분위기가 좀 연출이 되죠. 요걸로 구름도 만들 수도 있어요. 요 뒤에 있는 거를 가지고 구름을 만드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다 응용하는 거예요. 전부 다 기존에 있었던 어떤 노드들을 가져다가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거니라고 생각하고서 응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요 노이즈 텍스처 말고 노이즈 텍스처 자리에다가 다른 것들을 갖다 넣어도 돼요. 여기 보면은 add에 텍스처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뭐 보로노이 이런 거 많이 해봤잖아요. 이런 것도 갖다 넣어보고 웨이브 텍스처 이런 것도 한번 다 갖다 넣어보세요. 됐죠? 자, 오늘은 약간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배경을 하나 만들었습니다.